여러분, 성찬의 유익이 있습니다. 첫째, 하나님의 약속을 받습니다. 둘째는요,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입습니다. 세 번째는 회개, 용서받는 기회가 됩니다. 네 번째, 치유받을 수가 있습니다. 다섯 번째는 사탄의 권세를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하늘나라를 소망하게 됩니다. 여러분, 성찬의 의미를 알고 참여하시면 더 은혜가 됩니다. 감동이 됩니다. 그리고 내게 유익이 될 줄로 믿습니다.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, 성찬은 함께 하는 것이거든요. 분쟁이 있으면 안 되고 나뉘면 안 돼요. 거룩한 연합이 성찬이에요. 성찬은 첫째, 주님과 연합되는 것이고, 둘째, 성도들끼리 연합하는 것이고, 세 번째, 오늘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감동으로 함께 하시는 것입니다. 이 성찬이 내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. 그러나 함께 모이는 것이 진정한 성찬인 것입니다. 내가 너희에게 전한 이 성찬은 누구에게 받은 것이다? 주께 받은 것이다. 여러분, 우리 모두가 다 주님이 가르쳐 주신 이 예식에 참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주님이 이 성찬을 만드셨고 명령하셨으니까 여러분 기쁨으로 참여하시기를 바랍니다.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뭐라고 하십니까? 나를 기념하라. 기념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제자들이 먼저 했던 이 성찬을 우리가 똑같이 재현하는 것, 이것이 바로 기념이에요. 그러니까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계속해서 이것을 기념, 재현하는 것입니다. 재현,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는 이 성찬을 꾸준히 끝까지 진행할 일입니다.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. 계속해서 우리 주님 오시는 날까지 주의 죽으심을 전하는 일이 바로 이 성찬입니다. 이 성찬의 의미를 알고 오늘 어느 때보다 가장 큰 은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.